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첫 번째 문제는 정말 재미난 이러한 형태인데요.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한눈에 딱 봐도 백돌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흑이 가만히 끊기만 해도요. 여기서 이제 패가 나기 때문인데, 이런 상황에서도 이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잡는 이러한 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형태는 굉장히 쉬우니까요. 힌트 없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흑은 끊는 수는 안 되죠. 요거 뭐 둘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는데, 그렇다고 뭐 바깥쪽에서 흑이 두는 거는 백이 요렇게 둬버리면 그냥 살게 됩니다. 이거 그냥 살게 되죠. 그래서 흑은 이 안쪽에서 어쨌든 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제 요 형태의 급소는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백이 쉽게 살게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바깥쪽에 있죠. 여기를 붙이면은 올라오는데 이렇게 빠져서 살게 됩니다. 또 바깥쪽에서 흑이 젖히면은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이쪽으로 치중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 치중하는 수. 요거는 이제 백이 붙여버려 가지고 그냥 백이 살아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진짜 중요한데, 자, 그 수는 어딜까요, 여러분들? 흑의 첫 번째. 자, 그거는 바로 이렇게 흑이 치중을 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모양만 놓고 보면 이 B자리가 급소, 백돌을 잡는 게 맞는데 귀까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흑은 지금 요렇게 치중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여길 늘고요. 귀로 빠지는 거는 끊어서 이 흑돌과 백돌이 비긴하게 되죠. 그러면 이 5점이 이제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백돌 전체가 잡히는 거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제 아닐 수가 없는데 이때 흑이 젖혀가지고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거죠. 계속해서 이으면은 이제 밀고 들어가고요. 막으면 먹여치고 요거 두면 단수 쳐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중할 때요, 뭐 이쪽으로 요렇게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딱 끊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렇게 둬버리면은 요 백돌과 흑돌이 마찬가지로 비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왜? 귀에 백이 잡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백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붙이는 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흑이 백 한 점을 끊어버리면은 백이 여기 있지도 못하고요. 환격으로 둬서 두 점을 잡으려고 하면은 요 백돌들이 전부 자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냥 흑이 하나 톡 따내면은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 아주 재미난 문제인데요. 요게 이제 많은 분들이 요 끊는 수랑 이 끊는 패랑 이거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때 이제 이 형태가 흑이 여기로 둬서 백돌을 잡으러 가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이 치중이 급소라는 거 정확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속임수에서 나온 이런 장면인데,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습니다. 자, 백의 의도는, 야, 이거 진짜 걸려들면 이거 눈물 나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백의 의도는 뭐냐면 흑 보고 이걸 이어라 이거죠. 이걸, 여기서 이제 흑이 있는데, 흑의 생각은 이제 단수 치면은 이쪽으로 두고요. 막 이런 식으로 두는 거, 백이 살려고 하면은 나가서 이게 양곤마가 되니까 백이 좀 위험하지 않냐 이건데, 여기서는 진짜 흑을 눈물 나게 하는 백의 수법이 있죠. 바로 이곳을 그냥 단수 쳐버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흑에 빠지면은 백이 틀어막고요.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 따내면 또 넘어가면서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꽉 이어버리면은 이거는 흑이 완전 이상해지죠. 또 이거 한 칸 안 뛰면요, 백이 이런데 이제 씌우게 되면은 이 흑돌들이 이게 너무 우울합니다. 요거 반드시 이건 둬야죠. 이게 흑에 또 손을 빼면 이런 거 이제 당하다 보면 나중에 한 칸 뛰어서 백이 흑을 잡게 패로 잡겠다고 이렇게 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당하고 나서 보면은 지금 백은 여기 세력을 얻었는데 흑은 이게 뭐를 둔 건지 모르겠어요. 이 몸무게만, 진짜 몸무게만 많이 늘었죠. 나중에 이거는 이제 백이 팻감이 많아지면 이렇게 두고요. 또 끝내기로 하면은 그냥 입구자로 이렇게 하게 되니까 흑집이 어쨌든 계속해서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절대로 흑이 이런 걸 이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었다가는 이게 바둑이 어디서 나빠졌는지도 모르고 나빠지게 되는 이러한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 붙이고 끊는 거 있잖아요. 흑이 이거를 두니까 백이 입구자로 뒀습니다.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흑이 정형은 이제 단수치고 틀어막는 건데, 요거 두고요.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백이 틀어막는 것도 있고 귀에 뒷맛도 남아 있고요. 좀 뭔가 흑이 속임수를 썼는데 이게 양이 덜 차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흑이 단수를 쳤는데, 아니 철주를 박았는데 백이 단수를 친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잘 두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흑이 뒤에서 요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좋습니다. 요걸 먼저 단수를 쳐야 돼요. 계속해서 백이 잇는다고 하면 이제 이어버리게 되는데, 이거 끊는 거는 늘어서, 이건 백 살려줘도 되죠. 이런 식으로 백이 산다고 하면 쭉쭉쭉 그냥 흑이 늘어둬서 이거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따내면은 흑이 이렇게 끊고요. 이으면은 꽉 이어서, 요거는 이제 빵 때는 주기는 했지만 흑이, 귀를 워낙 짭짤해 잘 차지해서요. 이런 거 두면 다 받아주면은, 귀의 실리가 굉장히 큽니다. 요 실리가 굉장히 크고요. 요렇게 두면은 백이 곤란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백 이거를 단수 치기 전에 백은 이제 요거 하나를 교환하고 단수 치는 편이 더 좋아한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단수 친 게 쳤을 때 이제 굴복한 형태가 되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은, 요거는 이제 한 판에 바둑이 되는 건데, 이제 백이 요거 단수를 쳤을 때 위로 먼저 단수 쳤을 때 흑이 반격, 반발을 하는 요 수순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흑돌 넉점과 백돌 6점이 수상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이 백돌의 수를, 이 백돌을 수상전으로 잡아야 되는데, 자, 지금은 흑은 내수고요. 백도 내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어 가는지 중요한데, 자, 지금 이 한 수로 인해서 흑과 백의 생사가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다 지금은 이제 보통 때는 수상전 할 때 이제 바깥쪽에서 이렇게 메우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백이 늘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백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거 수가 굉장히 많아요. 또 밀었을 때 이런 식으로 두면은 패밖에 안 되죠, 이거는. 자, 그래서 지금은 바깥쪽이 아니라 이 안쪽에서 수를 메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붙이는데요.
왜냐면은 지금 백은 하나, 둘, 세 수고요. 흑은 네 수입니다. 그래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수를 줄이는 거는 백이 수부족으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막으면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건데, 그러면은 흑이 틀어 막고요. 이으면은 이렇게 두고 따내면 붙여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 1로 틀어 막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야, 이거 정말 뭐 간단한 수법이긴 한데, 중요한 수법이다. 이 간단한 수법 하나에 그냥 집이 수십 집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오늘은 비교적 아주 쉬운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런 문제들도 재미있으신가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